안녕하세요. 매부뉴스 김민정입니다. 오늘은 대구 동부권의 새로운 주거 중심지로 급부상하고 있는 곳, 새로운 주거벨트로 형성될 안심 반야월 인근 대구 도시철도 1호선 신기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 이 일대는 대구 혁신도시를 비롯해 안심 뉴타운 아파트 분양이 본격화되면서 주거타운으로 재조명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미래가치 때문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안심 반야월의 미래가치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안심 반야월 일대는 동대구 IC가 가깝고 최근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 시행 계획에 반영된 안심경산 임당간 광역도로를 통해 대구 도심과 경산, 수성구로 빠르게 이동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대구의 국도와 고속도로를 연결하는 대구 4차 외곽순환도로가 현재 성서, 지천, 안심 구간 공사 중으로 지난해 12월 말 기준 80%의 공정률을 보이며 착공 7년 만에 올해 12월 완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도로교통과 더불어 도시철도 연장도 계획돼 있습니다. 도시철도 1호선 하양 구간 연장 사업이 2023년 개통 예정이며 예타 신청 계획 중인 3호선 혁신도시 연장 노선 사업이 추진된다면 경산 하양 지역과 대구 도심, 수성구 지역까지 사통팔달 교통망을 완성하게 됩니다.
대구 동부권에는 대구 혁신도시와 더불어 2021년 9월 준공을 앞두고 있는 안심 뉴타운 조성이 진행 중입니다. 안심 뉴타운은 주거와 대형마트, 공원, 문화시설을 포함한 스마트 도시로 2020년 아파트 단지 분양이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인근의 K2 군공항 및 대구공항 후적지에는 휴노믹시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 휴노믹시티는 주거와 상업, 휴식, 문화, 산업 기반 시설, 그리고 수변공원 등을 겸비한 복합주거단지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대구 혁신도시, 안심 뉴타운, 휴노믹시티를 잇는 안심 반야월 일대는 대구 동부권의 신주거 벨트로 형성됩니다.
안심 반야월 일대는 이마트, 롯데마트, 코스트코까지 대형마트가 밀집되어 있고 반야월 종합시장, 롯데아울렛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가 조성되어 있으며 교육, 문화, 레저시설인 대구 혁신도시 내 대구 복합혁신센터가 내년 말 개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안심 근린공원, 율하체육공원, 신지둘레길 등 다양한 공원과 제2수목원이 2023년 예정돼 있어 쾌적한 자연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인근에 율하초, 반야월초, 신기중, 안심중, 동부고 등 초중고가 모두 있고 율하지구 내 학원, 동구 구립도서관 등 안심할 수 있는 교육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저는 안심 뉴타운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와, 이 새로운 도심으로 탈바꿈할 대구 동부권의 모습이 머리에 그려지는데요.
이쯤 되면 안심 반야월 일대 부동산 전망은 어떤지에 대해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부동산 관계자를 모셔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안심 일대를 쭉 둘러보고 왔는데 이 공사 현장이 굉장히 많던데 이 개발 현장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안심지역은 올해 말 4차 순환도로가 개통될 예정이고요. 도시철도 1호선 하향 연장도 예정되어 있어서 교통 여건이 획기적으로 개선되고 있습니다. 또 작년부터 안심뉴타운의 아파트 분양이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주거지로 재평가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대구공항 이전이 확정되면서 미래 비전에 대해 주목할 만한 지역이 바로 안심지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까 뭐 주거지로 재평가 받고 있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은 안심 반야월 일대의 주택 구매에 있어서 장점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대구 도심권 대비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경산 하양 쪽 소비자들이 대구로 입성하는 길목으로 이곳을 선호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교통 비전과 개발 비전까지 더해진다면 향후 기대 가치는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안심 반야월 일대 예정인 분양 단지가 어디 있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네, 신기역 극동 스타클래스가 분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대수가 조금 적어서 아쉬운 면이 있지만요. 위치면에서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안심 뉴타운 유통상업지구 바로 앞에 위치하면서 신기역 역세권에 율하초 신기중학교가 가까이 있어서 살기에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곧 분양을 앞두고 있는 신기역 극동 스타클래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네, 모델하우스로 이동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네.
네, 우선 신기역 극동 스타클래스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신기역 극동스타클래스는 앞서 대구 중구 남산동 프리미엄을 선도한 극동스타클래스 남산을 이어 새로운 프리미엄을 선사하는 극동건설에서 시공하는 아파트 전용 64, 84A, 84B 그리고 오피스텔 전용 84 타입으로 구성된 주거복합 단지입니다.
현재 조성 중인 안심 뉴타운 바로 앞에 지어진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네네.
위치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안심 뉴타운 유통상업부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안심 뉴타운의 인프라와 기존 신기 반야월 인프라를 모두 누리기 용이하며 추가로 율하초, 신기중이 도보거리에 있어 안심하고 통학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마트, 코스트코, 롯데아울렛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가까이서 누릴 수 있어 실거주자들에겐 더없이 좋은 주거 인프라를 갖춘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와, 정말 듣기만 해도 이 접근성이 정말 뛰어난 것 같은데요. 그럼 이 신기역 극동 스타클래스만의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로 극동스타클래스만의 스타일리시 평면입니다.
포베이 알파룸 트렌드 평면에 수납은 강화하고 주방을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도록 했으며 특히 84B타입은 거실 대면형 주방 설계로 주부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거라 확신합니다. 두 번째로 유상 옵션 품목을 심플하게 구성하여 최근 인근 분양 단지들에 비해 저렴한 4억대 초반의 발코니 확장비 포함 분양가로 공급할 예정입니다. 실수요자들에겐 좋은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될 것이고 향후 개발 비전까지 고려하는 안목 있는 투자자들에게 더없이 좋은 투자 기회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팀장님이 말씀하신 스타일리시 평면과 또 거실 대면형 주방 설계 정말 너무 궁금한데요.
네.
제가 여기 온 김에 모델하우스를 쭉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Go go! 네, 먼저 84B 타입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와, 예, 입구에는 현관 수납이 이렇게 양쪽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정말 신발부터 다양한 용품까지 수납할 수 있도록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우와, 굉장히 넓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신기역 극동스타클래스만의 장점이죠. 바로 거실 대면형 주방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방 일을 하면서 가족과 소통을 하는 일체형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와, 생각보다 안방이 넓어요. 여기는 또 드레스룸이에요. 네, 드레스룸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넓은 공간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와, 네, 보시면요. 복도 끝에는 생활 수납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계절 용품이라든지 청소기 등 부피가 큰 생활용품 등을 보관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84A 타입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84B 타입처럼 양쪽으로 현관 수납이 넉넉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지나서 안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으로 가볼까요? 와, 우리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공간입니다. 바로 팬트리 공간과 또 알파룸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를 쭉 살펴보니까 왜 자랑할 만한지 알 것 같아요. 거기에 착한 가격까지 우리 주부들이 살고 싶고 사고 싶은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구 동부권의 신주거 벨트를 형성하게 될 안심 반야월 일대를 둘러봤습니다. 이 역세권과 길세권 교통 프리미엄과 안심 뉴타운, 휴노믹시티 등 개발 비전들과 함께 눈부시게 발전하게 될 안심권의 내일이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핫플레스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